2023년 4월 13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친언 288번째 꼭지는 베드로전서 4장 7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말씀을 함께 읽어보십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서로 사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마지막 시대에 어떻게 살 것인가 같은 제목으로요, 두 번째 말씀을 상고해 봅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이거는요, 모든 세상의 모든 것이 그 창조의 궁극적 목적, 그리고 본질적 존재 의미, 궁극적 목적과 본질적 의미를 이제 완성점이 가까이 왔다, 그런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은 심판의 말씀도 있습니다만은 요한계시록은 22장 말씀을 향해서 계속 전진합니다. 그 마지막이 뭡니까? 새 예루살렘 성이 내려오고요. 그 전에 큰 성 바벨론이 하루 동안에, 한 시간 동안에 불타서 소멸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가 완전히 이루어지는데요. 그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의 모습은 두루마기를 빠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거룩한 행실이죠. 거룩한 행실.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거룩한 행실. 우리는 자꾸만 믿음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믿음을 강조하는 이유는요, 그게 거룩한 행실로 가기 위해서입니다. 겉은 거룩한 행실인 것 같은데 내면 구조는 아주 거룩과 의로부터 먼, 그렇게 꾸미는 것, 그걸 가리켜서 성경은 위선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성경이 지향하는 것은요, 거룩한 행실과 그 안에 하나님의 말씀에 정조준된 내면 구조입니다. 사람이 거짓, 세상의 물질적 가치에 의해서 내면이 구조화되어 있는데 그 구조화된 것을, 이것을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한 죄사함의 역사하심 가운데에 완전히 재구조화돼서 인식과 판단과 그리고 행함이 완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일치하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성경이 지향하는 궁극적 완성입니다. 여러분, 우상숭배를 하지 말라고 요한계시록 22장에 말씀하죠. 그 우상숭배라는 게 뭡니까? 내 욕망을 투사해서 어떤 대상을 만들어 놓고 그 대상이 나의 욕망을 만족시켜 줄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투사된 욕망을 절대화하는 것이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반면에 내 속에 있는 욕망을 컨트롤하면서 타인의 정당한 권리를 헤아려주고 지켜주는 것, 이것이 바로 디카이오시네입니다. 의예요. 타인의 정당한 권리를 헤아려주고 지켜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어느 대학에 들어갈 자격이 없는 사람이 서류를 조작을 해가지고 그 대학에 좋은 평가를 받고 그 조작된 서류를 통해서 좋은 평가를 받고 그 대학에 들어갔다 그러면은요, 그게 왜 악인가? 그게 왜 죄인가? 다른 사람이 그 대학에 들어갈 수 있는 자리를 내가 뺏은 거잖아요. 타인의 정당한 권리를 침해한 겁니다. 법 좀 아는 사람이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여러분, 마지막이 가까이 왔을 때에 우리가 해야 하는 것, 정신을 차리고 우리 자신을 잘 살피면서 기도하는 건데요. 기도는 거짓과 세상적 가치관에 의해 가지고 구조화된 나의 내면 세계를 하나님의 말씀에 맞추어서 하나하나 고쳐나가는 겁니다. 그게 기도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것으로 채우는 것, 그것이 기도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그 간구를, 하나님께서 합당한 것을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것을, 그런 것을 하나님께 청원한다, 그걸 간구라 그럽니다. 아무쪼록 이 마지막 시대는요, 우리가 내면 구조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재구조화하고요. 그리고 바른 행실, 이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른 행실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기도하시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셔서 우리 내면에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는 것을 보게 하시고 그것을 말씀에 맞추어서 재구조화하고 언제나 우리의 두루마기를 빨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완성해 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